안녕하십니까, 하피스 원장 성현재입니다. 오늘은 종아리 재시술 부작용에 관한 내용입니다. 여러 종류의 시술들이 많아요. 이름도 다양하고 복잡한데, 종아리 근육으로 가는 운동신경을 차단을 해서 근육을 줄이는 거 한 가지가 있고, 두 번째는 종아리에 지방을 정리해서 오시는 분이 또 한 부류, 두 부류가 있는데, 최근 들어서 부쩍 종아리 보톡스를 맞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물론 저희도 종아리 보톡스를 이제 쓰긴 하지만, 저도 종아리 보톡스를 하면서 한계를 느끼는 게 이제 두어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종아리 근육은 양이 많기 때문에 보톡스를 좀 많이 써야 됩니다. 보톡스 용량을 많이 늘리다 보면 아무래도 이 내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면 이걸 반복적으로 맞다 보면 나중에 내성이 생겨서 만약에 종아리 보톡스를 100유닛을 맞게 되면 20유닛밖에 효과를 못 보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서 항상 그게 첫 번째로 고민되는 부분이고요. 두 번째는 종아리 보톡스도 이게 보톡스를 놓는다고 모든 근육들이 일정하게 딱 펴지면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 보톡스가 받아낼 수 있는 그 수용체라는 게 있어요. 그럼 같은 용량의 보톡스를 맞더라도 이 부위는 좀 많이 꺼질 수가 있고 이 부위는 덜 줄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종아리 보톡스를 할 때 항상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울퉁불퉁해질 수 있다는 점이죠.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오십니다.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종아리 신경성형술이 훨씬 더 편합니다. 왜냐면 일단 종아리 신경성형술은 그 위쪽에서 신경을 탁 차단하고 잡아버리기 때문에 근육 전체가 울퉁불퉁해지지가 않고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효과가 났기 때문에 우월하고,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뭐 내성이 생길 가능성이 없죠. 다른 병원에서는 뭐 레이저로 신경을 차단하기도 하는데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, 이 고주파 팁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가 딱 원하는 신경만 딱 차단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밀하게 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성을 일으킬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종아리 신경성형술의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되고, 재시술 환자분들을 시술할 때는 좀 더 복잡하고 어려워요. 특히나 예전에 절개를 해서 시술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탐침봉이 되게 가늘기 때문에 이 유착이 돼 있으면 시술하기가 지금 좀 번거롭거든요. 웬만하면은 이제 절개해서 하는 시술은 그게 영구적이라고 꼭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좀 몸에 덜 위해스러운 시술 방법을 찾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